어? 뭐야?
아누비스다.
얘네들은 게임 운영을 몇 년을 해도 발전이 없냐.
수비.
어잉? 이게 나왔단 말이야? 뭐야
루시하던 놈인데?
하나 따주십시오.
루슈 잘하는데?
뻥키 뻥.
엔지도 하는데?
엄마 팔아요?
아이 개새끼. 착하게.
왜 꼭 빠데에서 하던 걸 안 할까? <laughs>
빠데는 옛날에 한 거.
아, 가람이 튕겼다.
음성만, 음성만.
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제 의무입니다.
들어왔다.
오!
잠깐.
음성만 팅, 음성만.
네, 저 잠깐 그 뭐야 팀마이크 갔다 왔는데 경매장 소리가 들려요.
아. <laughs> 가람씨 나.
네.
컴퓨터 끌 뻔했어요.
우선 내가 하나 나왔다.
들으면서
튕겨야 돼요.
아, 상관없는데. 니네가 팀버 안 하자, 니들은.
적의 공격까지.
네.
아, 상관은 없어요, 나는.
네. 나이를 전혀 안 먹었네요. 비결이 뭐죠?
몇 년 동안 동면하시면 돼요.
저 한 새끼 때문에 가기가 싫네요.
네, 루시오라도 하면 모를까.
전투모드를 준비합니다. 최적의 전략 구성 중.
아, 그거 뭐. <laughs> 그러다가 쟤 던지면 어떡해, 가람씨.
아니에요. 열심히 할 거예요.
4, 3, 2, 1.
가람아.
네.
오른쪽으로 도는 애 있으면 얘기해줘야 돼. 나 오른쪽 위에 있어. 내 아나 위치 확인 좀 해주고.
네. 디바 오른쪽으로 들어갔어요. 다리 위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다리 위에 원숭이. 아니요, 디바 다시 나왔어요.
왼쪽.
들어갔어요.
겐지 오른쪽 들어왔어요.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전방에 아나 깨자 깨자. 아나도 오른쪽으로 들어가려고 짜시나봐요.
오른쪽 고릴라. 오!
왼쪽은 맥크리. 형님, 맥크리 조심하세요.
아나 들어가려고 나왔어요.
맥크리 재웠어, 뒤에.
겐지 들어왔어요. 오, 너무 많다.
맥크리도 들어왔어, 맥크리 들어왔어. 어디 다들?
저 안에 있어요, 안에.
거점에 전방 다
조심해.
못 잡았다.
겐지, 겐지.
얘 뒤에 있어. 아.
겐지 컷!
상대 메르시카.
우리 실력 없어, 우리.
일단 쟤들도 다 따였어요.
애들 도망갔어. 위층에 있을 거야, 위층.
디바 터졌어.
아이, 고릴라.
겐지 조심.
고릴라 떼찌. 어휴, 뭐야, 어디까지.
아, 뭐야, 죽었어.
아, 고릴라 뽕 맞았어.
못 비비나?
아이.
부활, 부활.
나 가고 있어,
고릴라 뽕 맞았어요.
겐지한테 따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안돼, 못 비벼.
아, 다 따였다.
살리면 되잖아요.
영웅은 죽지
안 돼, 안
오케이.
않아요.
돼. 나 죽어, 나 죽어, 가다가.
뭐야, 나만 살았네?
좀만 참아요, 궁 찼는데. 아, 아깝다. 사람아, 발 담글 수 있냐?
아우, 씨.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Back, back, back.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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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메르시 죽었네?
어, 나 죽었어.
애들 바로 들어올 거야.
아우, 맥크리 이 새끼 잘 쏘는데?
맥크리 궁 있어요.
디바 떼찌, 떼찌. 어휴, 고릴라.
아.
어이, 석양까지.
맥크리 왼쪽 방향.
와, 이거 부활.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무도 없어. 바람새 안 돼.
메르시 컷.
나와야 돼.
사람아, 왜 나갔어?
메르시를 물었어요, 메르시를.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겐지야!
아우, 맥크리 잘 쏴.
어휴, 고릴라. 탱커만 죽여.
간다, 간다.
맥크리 잡았어. 뭐야.
어이, 고릴라를 자꾸 그래.
아씨.
아, 고릴라 다시 살아난다. 아, 메르시 존나 멀리서 쏘네.
아,
겐지 컷.
아프다.
아.
와, 내가 디바를 못 잡네.
서만아 컷.
지하 맥크리.
와씨. 알아도 잘 쏘네.
맥크리 잡았고.
평타 먹힌 건가?
다 먹혔어.
어.
나 지금 다시 실로 나올게.
방태 아웃?
고릴라.
왠지 용검 쓰려고 따져잡는 것 같은데.
어우, 씨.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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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힐 밴 먹었어. 어우.
와, 탱커 둘 다 들어왔어요, 지금.
야, 뽕주 시간 끌자.
어우, 다 들어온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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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겐지 안 따였어요.
아, 이거 안 먹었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뒤에 맥크리!
어우, 고릴라, 오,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빡쳤어요.
맥크리 뭐야, 이거?
인중 오빠밖에 없어. 어떡해.
저 있어요, 저.
아, 나 죽었어요.
아이씨, 뭐야.
우와, 씨발. 끌고 있어, 시간.
와, 맥크리. 맥크리 미치네.
아, 왜 이렇게 나와, 또 나온 또.
아유,
방 쪽에! 고릴라.
어우. 방, 방, 방.
맥크리 방, 맥크리.
아, 버티고는 있는데 너무 많아.
맥크리 컷!
고릴라!
와, 죽었어. 어, 빡쳐, 씨.
고릴라 컷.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어이, 너프.
아, 거기
아우!
아,
그게 뭐냐, 그게.
키로를 다 따였어.
어쩔 수 있어?
아, 못 있어요. 석양 정면 쏜다. 조심해.
아, 미친놈이야.
아, 바빠였네.
안 돼갖고.
아, 던져놨는데 애들 안 얼었나?
원해가 없어요.
다 도망가고 솔저 들어가 있었어.
영웅님, 일어나세요.
나 거의 다 됐어.
오, 또 맥크리 존나 살벌하게 쏘네, 진짜.
아.
어우, 디바 존나.
어우, 어디 가나 애들이 많어.
왜 이렇게 애들이 안 죽는 것 같냐?
그러게.
저쪽 메르시하고 힐 밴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아, 다 나 공격해. <laughs> 아, 미치겠다.
아, 에너지.
아, 나 수면총 맞고 죽었어. 와.
아, 또 쏴? 아유.
또 기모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우, 씨.
내가 살릴 수 있는 범위에서 살렸어요, 3명. <laughs>
저 완전 메르시 싸움인데?
자기가 맞고.
맥크리 컷.
피.
하나 잡았고.
와, 메르시 정말 잘 도망간다.
와, 봤어.
자, 빡쳐주세요.
아, 고릴라 왜 이렇게 뚜껑 빡치냐? 나와, 나와, 나와! 아유.
아,
아유.
겐지가 있었구나.
겐지 좀 잡아줘.
와, 에너지 없어.
네, 슬로 갈게요. 나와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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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 고릴라, 고릴라.
아, 디바 궁!
아,
아우.
맞지?
비켜라, 비켜라, 들어!
아,
얼었어.
나이스!
전투 데이터 저장 중.
안 얼었나?
나 힐 줘요.
시스템을 방어형으로 전환합니다.
아이.
또,
아, 나이스. 와.
우리 이거 먹었어 이거?
와, 따.
<laughs>
오!
이 새끼들 뭐 이렇게, 와, 몇 분 동안 계속 격전이네?
바꿔야죠.
대웅 형이 그나마 디바일 거 지금 3탱 해가지고 겨우 막았어.
네. <laughs>